안녕하세요. 저는 어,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남성현이라고 합니다. 미세먼지는 기후변화로 인한 현상이라기보다는 기후에 영향을 주는 한 가지 중요한 요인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제 어, 미세먼지는 이제 대기 중에 있는 여러 입자상, 액체상 이런 물질들을 말하는 건데, 이 물질은 이제 크기가 작고 이 물질들 중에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황사 같은 모래먼지들도 있지만 어, 인간이 산업 활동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대기 오염 물질들도 있어서 이 대기 오염이라는 환경 오염 면에서의 문제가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것이 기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어, 이 입자의 크기가 아주 작기 때문에 미세먼지는 태양으로부터 지구로 들어오는 그 복사 에너지 중에서 단파, 파장이 짧은 복사 에너지, 이 태양 복사 에너지를 막아주는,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농도가 높아졌다는 거는 태양으로부터 지구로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가 줄어들었다는 것이고요. 그 효과는 지구 냉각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을 해서 온실가스 농도가 높아지지 않고 미세먼지 농도만 높아졌으면 지구는 오히려 냉각화가 됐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해서 지구에서부터 우주로 빠져나가는 지구 복사 에너지도 우리가 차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것이 지구로 다시 되돌아와서 축적이 되는 열에너지, 그렇게 돼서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열에너지가 이 지구 냉각화를 시켜주는 미세먼지 효과를 상쇄하고도 더 넘어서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온난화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참 역설적인 건데요. 지구 온난화 그러면 따뜻해져야 될 것 같은데 아주 추워지면서 비가 올 것이 눈으로 돼서 오는 것이고 그래서 폭설도 생기고 이러는데 지구 온난화인데 왜 추워집니까? 이것이 이제 또 지구 온난화의 역설이라고도 부르는 것인데요. 북반구의 중위도에 한파가 찾아오는 원인도 지구 온난화하고 관련이 돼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구가 온난화되면서 지구 평균 온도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 지구상에 어떤 곳에서는 더 빠르게 온난화가 진행 중이고 어떤 곳에서는 더 천천히 온난화가 진행 중인데, 특히 북극해는 굉장히 빠른 온난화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북극해에서 온난화가 빨리 진행되는 이유는 북극에 있던 그 해빙, 예, 바다의 빙하가 녹으면서 해빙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 들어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반사시켜주지 않고 더 많이 흡수하게 되고, 그렇게 돼서 바닷물의 수온이 증가하니까 북극해 해빙 면적이 더 줄어들고 더 빠르게 녹고, 그러면 또 태양으로부터 들어오는 에너지가 더 많아져서 더 빠르게 온난화가 돼서 북극, 북극은 지금 굉장히 빠른 온난화가 진행이 중인데, 문제는 이 북극은 원래 추워야 되는 곳인데 어, 북극이 온난화되면서 북극하고 적도 사이에 온도차가 줄어들고 있, 있다는 겁니다. 이 온도차가 줄어들면은 중위도 상공에 강하게 불어가야 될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구불구불 굽이쳐서 그 경로가 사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사행하는 경로를 가지다 보면 어, 이 경로가 남쪽으로 많이 내려온 곳에서는 예, 북쪽에 있던 그 북극의 그 한기를, 냉기를 중위도까지 어, 내려올수록 만들게 되기 때문에 중위도에 북극 한파라고 부르는 그런 심각한 한파가 찾아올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지구온난화가 어, 원인이 돼서 이런 또 한파도 더 심하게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기후가 변한다는 거는 어, 단순히 지구온난화 같이 지구 평균 온도만 그냥 오르고 마는 문제가 아니라 지구 환경 전반에 총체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살고 있는 여러 동식물들이 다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환경이 바뀌면 어, 동물이나 식물이나 잘 살 수 있는 그 환경을 찾아서 자기 서식지를 바꿔나가기 때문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동물, 식물들은 어, 서식지를 바꾸면서 계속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종의 이동 과정에서 전에 접하지 않았던 어떤 야생동물, 특히 그 중에는 우리 인간이 면역력이 없는 그런 바이러스를 가진 동물들하고의 접촉도 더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또 감염병 충격, 신종 바이러스 이런 감염병 충격도 더 심해지고, 그래서 기후변화 때문에 감염병 충격도 더 심해질 것이라고 과학자들이 오래전부터 경고를 해왔던 것이고요. 뭐 사스, 메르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그런 기후변화하고 무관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감염병 충격을 비롯해서 생태계 전반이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 식량 문제에서부터 또 난민 문제, 또 여러 그 안보의 문제까지 이 지구 환경 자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경제, 사회적인 우리 인류의 최대 지금 위협으로 지구 환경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 기후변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